안녕하십니까. 경상대학교 김수진입니다. 오늘은 수치해석 중에 어, 이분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어로는 수치해석은 Numerical Method고요. 이분법은 Bisection Method라고 합니다. 우리가 두 값이 있을 때 어, 중간 값이 아마 근일 것이다 생각해서 잘라보고 또 비교하고 하는 건데요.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X축과 Y축에 우리가 어, 그래프가 있는데요. 어, 그래프에 우선은 A 값과 B 값 사이에 근이 있을 거다라고 가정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A, 에프에이 값하고 에프비 값하고 그리고 그 중간에 X 있는 것에 에프엑스 값하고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어, A하고 X 사이는 부호가 다르죠. 그럼 부호가 다르면 아, 그 사이가 아마 X축하고 만날 거다라는 게 그림상으로 나오죠. 부호가 같으면 어, 요 사이에는 근이 없죠. 그래서 부호가 다르면 어, 그래프와 X축이 서로 교차해야 되기 때문에 요 사이에 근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해서 요거를 다시 B로 대체하고 요거와 요거의 중간값을 또 계산합니다. 중간값을 계산해 보니까 이번에는 A하고 중간값이 아니라 중간값하고 B 사이의 부호가 다르죠. 그러면 다시 또 그것의 중간값을 찾고요. 그때는 중간값하고 B 사이는 부호가 같고 중간값하고 A 사이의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두 개의 중간값을 또 찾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중간값을 찾는 과정을 반복해서 그 움직인 거리가 우리가 허용오차보다 작으면 요게 근이다 라고 정의하는 게 어, 이분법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예를 하나 만들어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피를 계산하는 예인데요. 어, 어, 원통이 있고 이 원통에 물을 채웁니다. 그래서 수면의 높이가 중심으로부터 X 거리까지다 라고 가정할 때 이 물의 부피를 어떻게 계산할까요? 물의 부피를 계산하려면 우선은 면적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반원의 면적을 구하고요. 원의 면적은 파이 알 제곱이니까 이로 나누면 반원의 면적이죠. 거기에서 양쪽에 있는 부채꼴을 뺍니다. 어, 부채꼴의 면적은 알제곱 세타의 이분의 일이죠. 근데 두 개니까 이분의 일은 없어지고요. 그 중심각 세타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요게 엇각이기 때문에 서로 같으니까 어, 아크사인 r분의 x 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요 중심각이 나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삼각형을 빼줘야 되겠죠. 삼각형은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밑변은 r제곱 빼기 x제곱의 루트를 씌우면 되고요. 높이는 x가 되죠. 이분의 일이 왜 빠졌냐면 삼각형이 두 개이기 때문에 어, 두 개 다 빼려면 이분의 일이 빠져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면적이 되고요. 이 면적하고 어, 원기둥의 길이를 곱하면 부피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 어, 원하는 건 부피가 영 점 영삼 세제곱미터인 어, 때 어, 우리가 중심으로부터 물 수면까지의 길이, 거리 x는 얼마이겠느냐라는 어, 문제입니다. 그래서 반경은 영 점 이 미터, 원기둥의 길이는 일 미터일 때 어, 부피가 영 점 영삼 세제곱미터이고 싶다. 그러려면 어, 중심으로부터 물의 높이 얼마까지 채워야 되느냐인데요. 여기 부피는 영 점 영삼 세제곱미터라고 여기에다 딱 계산을 해, 어, 넣었을 때, 넣었을 때 요 우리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해석적으로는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C로 프로그래밍을 해서 Bisection Method 수치 해석 프로그램을 C로 코딩을 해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딩을 하기 위해서 어, 프로그래밍 언어로 어, 코드 블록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블록 설치 방법은 어, 저희가 미리 강의를 했었기 때문에 그거하고 동일합니다. Create New Project 하고요. Console Application을 누르고요. 다음 우리가 언어는 C 언어를 쓸 거고 어, Bisection Method라는 프로젝트를 만듭니다. Finish. 이렇게 해서 소스 코드 메인에 들어가 보면 다음과 같이 소스 코드가 보이게 되겠습니다. 수학 함수 중에서 sin, cosine을 써야 되기 때문에 어, math 점 h를 include 하겠습니다. include math 점 header 하면은 우리가 이제 sin, cosine 함수를 쓸 수가 있고요. 어, 그동안은 메인 함수만 썼는데 우리가 function을 하나 어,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블 값을 return하는 function을 하나 정의하는데요. func라고 할까요? 그렇게 해놓고서 이 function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x 값이 들어갑니다. x 값이 들어가서 우리가 부피를 구하는 요 함수죠. 여기에서 음, 어, 더블해서 우리가 v는 어, 가로 열고 파이, 파이가 여기 정의가 되어 있으려나요? 자, 여기에서 어, 삼 점 일사일오구 곱하기 어, 반경, 우리가 반경도 어, 정의하죠. R은 얼마냐면 영 점 이 미터, R 곱하기 R 나누기 이, 지금 가로 열기 하고요. 빼기 R 곱하기 R 곱하기 아크사인 어, x 나누기 R 빼기 x 곱하기 가로 열고 R 곱하기 R 빼기 x 곱하기 x의 영 점 오 승, 영 점 오 승은 square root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sqrt square root에서 루트 r제곱 빼기 x제곱 했고요. 그거 곱하기 L, 아, 여기 L을 정의해야 되겠네요. 더 L 영 점 이고요. L은 일 점 영 이렇게 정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하고 우리가 return 하는데 부피를 return하는 게 아니라 부피 빼기 부피, 우리가 목적으로 하는 부피가 영 점 영삼이죠. 그래서 부피가 영 점 영삼이면 rum을 return하고요. 영 점 영삼보다 크면 플러스를 return하는 그런 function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build를 해봤더니 이게 에러가 떴는데요. 에러 메시지가 arcsine이라는 함수가 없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음, asin, 그래서 요게 어, 되겠죠. 그래서 build를 해보니까 정확하게 build가 됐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어, function이라는 걸 만들었고요. 이제는 어, 요 main에서 function을 이용해야 되겠죠. printf 부분은 우선 막아 놓고요. 어, 뭐를 해야 되냐면 우리가 double a 값을 정의하는데요. 음, 우리가 가장 작은 값은 영 점 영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여기에서 보면은 x가 제일 작을 때는 중심이겠죠. 그리고 자, b를 정의하는데요. b는 제일 큰 것 같은데 x가 제일 크려면 반경 영 점 이가 제일 큰 거죠. 그러면 우리가 x 값은 영에서 영 점 이 사이에 있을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중심값을 해야죠. Bisection method가 두 개가 있을 때 이렇게 중심값을 구해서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중심값을 어, 구해 보겠습니다. A하고 B가 있으면 그거의 중심값 X를 먼저 계산해 보죠. X는 음, A 플러스 B 나누기 이 점 영 하면 어, 중심값이 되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어, 에프에이하고 에프비하고 그리고 이 중심값을 어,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 음, 그래서 요 세 값이 정의가 됐고요. 어, F는 지금 func라고 했죠. 그래서 A 값을 집어넣은 값 func A 하면 A 집어넣은 값이 나옵니다. 만약에 A하고 그리고 func x하고 곱했더니 이게 영보다 작으면 부호가 반대면 어떻게 되냐면 이 오른쪽과 같은 경우죠. A하고 x하고 function에 넣어서 했더니 두 값을 곱했더니 부호가 서로 반대예요. 그러면 그 사이에 근이 있는 거죠. 그렇죠? 요거는 A하고 x 사이에 근이 있는 경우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는 else라고 합니다. 그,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중간하고 b 사이에 근이 있는 거겠죠. 이렇게 해서 두 가지로 나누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A, 요 사이에 근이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요 사이에서 찾아야 되니까 결국 중간값이 이제는 b가 되죠. 그래서 b는 x. 만약에 아니면 어떻게 될까요? 요 사이에 근이 있다면 여기에서 찾으려면 중간값이 a가 되면 되겠죠. 이때는 a는 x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음, 자, 이 과정을 한 번 반복하면 결과가 안 나오겠죠. 음, 여기에서 우리가 printf 해서 뭐를 프린트 하냐면 어, x는 퍼센트 엘에프에서 x 값을 프린트 하고요. 그리고 그 x 값일 때 우리가 fx 이게 영이어야 되는데요. 영에 가까운지 한번 이것도 프린트 해 보겠습니다. 퍼센트 엘에프에서 여기야 function x. 자, build 하고요. 어, 에러가 떴습니다. 엘디라고 뭔가 엘에프 퍼센트 F function. 네, 이렇게 해서 build 해 보겠습니다. 음. 어, 여기에 printf 이거 첫째 틀렸네요. Build 하겠습니다.
음, build가 잘 됐네요. 자, 그럼 run 해보면요. 음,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어, 중간값이니까 x, 어, 중간값 x 영 점 일이고요. 그리고 에프엑스가 영 점 영오사삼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부피값이 에, 어느 값 굉장히 작아야 되는데 꽤 큰 값을 가지고 있죠. 이거 루프 한 번만 돌렸을 때입니다. 이 녀석을 우리가 여러 번 해보죠. 음, for int i는 영에서 i는 다섯 번만 반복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루프 안에 전부 집어넣고요. Build하고 잘 됐습니다. Run 하겠습니다. Run하면 음, 네, 어, 여기에서 값이 나오지 않은 이유는 어, 루프 안에 a 더하기 b가 있어야 어, x는 a 더하기 b가 루프 안에 있어야 되는데 밖에 있어서 어, 문제가 됐습니다. 자, 그럼 build 하고요. Run 해보겠습니다. 어, 그러면 x 값이 쭉 계속 bisection 중간 값으로 계속 넘어가고요. 그러면서 function 값이 계속 작아지죠. 다섯 번 루프를 돌려서는 이게 어, x에 접근했다고 할 수가 없어서요. 요거를 열 번으로 돌려볼게요. 음, build 하고요. Run 해보겠습니다. 어, 열 번 하니까 굉장히 많이 접근했죠. 영 점 영영영사일까지 접근했는데요. 어, 십의 마이너스 사 승까지 됐죠. 자, 한번 이십 번 돌려보죠. Build, run. 이십 번 돌리니까 아, 이제는 뭐 x가 거의 영에 수렴했네요. 어, 굉장히 작은 값이 나왔고요. 어, 그래서 그때 x가 영 점 영팔사육팔삼 이렇게 되는데 어, 우리가 사실 이렇게 해서 여러 번 돌려볼 수도 있지만 i는 굉장히 큰 값을 주고서 만약에 우리가 여기에서 어, function x를 어, function x라고 우리가 여러 번 계산하기 싫으니까 어, 이렇게 정의해 놓고요. 계산을 해 놓고 이렇게 하고 요 아래도 이렇게 하면 function을 여러 번 호출하지 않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건 절대값이라는 뜻입니다. 에프에이에프비 function f가 영 점 영영영일 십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십의 마이너스 육 승보다 작다. 굉장히 작은 거죠. 그러면 그때 브레이크 해버려라. 어, 루프를 빠져나오라는 뜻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 루프 몇 번을 했는지 어, 우리가 퍼센트 디에서 i 값을 출력해 보죠. 여기에 i를 정수값으로 출력을 해서 그렇게 해놓고 여기는 굉장히 큰 값 백 번 하라고 해도 어, 값이 수렴하면 백 번까지 안 가고 그대로 어, 리턴 되는 거죠. 런 해보면 다음과 같이 됩니다. 우리가 백 번 돌리라고 했는데 백 번까지 안 가도 십의 마이너스 육 승보다 오차가 작은 x값에 접근했는데요. 그 x값이 얼마였냐면 영 점 영팔사육팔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수치 해석을 이용해서 어, 영 점 영팔사육팔이라는 값을 얻었습니다. 어, 오늘 어, bisection method를 공부했죠. 어, 정리해 보도록 할까요? 어, 이분법은 함수가 있을 때 우리가 A하고 B 사이에 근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서 중간값을 하나 정하고서 그 A하고 B 사이에 중간값이 있으면 요 사이에 근이 있는 것이니까 요거를 다시 여기에 중간값을 찾고요. 여기 또 중간값하고 B 사이에 근이 있다면 여기를 에이비로 하고서 다시 중간값을 찾는 그런 과정을 반복하는 어, 방법, bisection method를 배웠고요. 어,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bisection method를 쓸 수 있다라고 우리가 어, 알았습니다. 그래서 요 녀석 이 함수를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C에서 함수를 정의를 했고요. 이렇게 똑같이 썼고 그 함수의 부피가 영 점 영삼, 함수 빼기 이거 부피죠. 부피 빼기 영 점 영삼에서 영이 되면 결국 이 function이 영이 되면 어 우리가 원하는 x죠. 그래서 function이 그래서 부피 빼기 영 점 영삼을 return하는 것이고요. 그럼 function이 영이 되는 값을 어떻게 찾느냐? a하고 b를 정의하고서 중간값 x를 계산을 하고 그런 다음에 어, function a하고 function x가 영보다 작으면 a하고 x 사이에 근이 있는 거니까 우리가 b를 x로 바꿔주고 아니면 b하고 x하고 b 사이에 근이 있는 거니까 a를 x로 바꿔주는 과정을 백 번 반복하는데 끝까지 반복하는 게 아니라 어, function x의 절대값이 십의 마이너스 육 승 우리가 허용 오차보다 작으면 그냥 어, 루프를 빠져나와라 라고 하면 백 번까지 돌아가지 않고 중간에 루프를 빠져나오겠죠. 어, 이렇게 해서 우리가 bisection method를 C로 코딩해서 어, 수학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